극혐이다 진짜.
<laughs> 저희 오늘 경마장 왔는데 주차장 십 분째 돌고 있어요.
십 분 넘은 것 같은데.
십 분 넘었나?
아, 이 차 조금만 뒤에.
어.
아, 극혐이다.
어, 주차를 극혐으로 해놓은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저희가 욕을 한 이십 분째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을숙도 오늘 가려고 했었는데 <laughs> 먼저
어, 거기도 진짜.
을숙도는 여기보다 더 심해서 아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핑크뮬리 보시려면은 아침에 가야 돼요.
네.
아침에 오전에 일찍 새벽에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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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가시면 최소 줄 서서 들어가는 데만 한 시간.
음.
차, 차가 줄 서서 들어가는 데만 한 시간?
음, 음. 두 시 십 분이잖아 지금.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한 시 반에 만났는데,
한 시 반 안 됐어. 한 시.
어, 우리 집에서 지금 이십 분 거리인데 여기.
좀,
우리 십 분 넘게 돌았나 보다, 진짜.
어, 십 분 넘게 돌았어요.
한 이십 분 돌았나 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다른 주차장을 이용을 해야 봐야겠습니다. 극혐입니다.
어. 아, 그래서 여기 지금, 어, 저, 여러분, 저 이렇게 도는 차들이 되게 많은데,
음.
하, 안 걸릴 것 같습니다.
도로 주행 연습 중인 것 같다.
네네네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주차를 못해서 오늘 촬영이 지금 힘들 것 같은데요?
잠깐만, 이대로 촬영 종료가?
<laughs> 그러니까
아씨, 썸네일 나왔는데.
지금 오는 <laughs> 차들은 계속 있고 도로까지 불법 주차 다 돼 있는데 자리가 없어요.
음.
우리 너무 늦게 나왔나 봐.
음.
이제 다, 다음부터는 새벽에 나와야겠어.
저기 조금, 음, 아침 일곱 시에 만나요.
그러게. 어, 어떻게 해야 돼?
다 주차장에 막혀 있습니다 지금.
어.
만차라서 막혀 있는 거예요.
네네네.
길, 지금 노상 주차장도 자리가 하나도 없다.
네네네. 하나도 없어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기어 나왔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다 기어 나왔는 것 같아.
<laughs> 성질 나왔다, 성질 나왔다. 아!
아, 여기 자리, 자리, 자리.
지키고 있잖아요.
아, 진짜가.
저 사람 되려고 지금 조금 달고 있네.
확실합니까?
네, 맞습니다.
아,
조금 먼 곳에 되려고 해요.
아, 경마장 주차장 여기 밖에까지 경마장 주차장이구나.
여기서 많이 걸어가야 돼요. 아니요?
아, 그렇네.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 이대로 진짜 촬영 포기 두 번째? 아까 을숙도는 진짜, 진짜 거기는 들어갈 수가 없었어.
와. 아니, 간만에 날씨 좋아가지고 촬영하려고 하니까 태풍이 없으니까 이런 걸로 막고, 이런 게 없으면 태풍이 막고, 무슨 저주받은 그런 건가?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그러게. 여, 여기는 되면 안 돼요?
여기 뒤도 되는데 여기서 갈 길이 없어요.
아, 저까지 어떻게 걸어가겠노, 우리 한 이- 어, 또 다른 주차장을 찾았습니다. 어, 아, 저기 자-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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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아, 저기, 저기 맞습니다. 저기, 저기 맞.
아싸. 어, 자리 많다, 여기.
오케이.
근데 차를 주차를 왜 이런 식으로 해놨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넓네요. 저기 맞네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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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저희는 그럼 여기 주차장에 차를 대고 일단.
촬영을 합시다 이제.
네네네.
아,
아, 다행이다. 아까 안 걸릴 뻔했는데 숨이 트이는 것 같다.
이걸로 할까? 강남스타일. <laughs> 썸네일.
아, 지쳐서 약간 돈 것 같아요. <laughs> 안녕.
안녕. 나니코스 오늘 경마장 왔습니다.
<laughs>
아, 앞에 영상을 제가 넣을지 모르겠는데 편집으로 저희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응, 응,
어, 원래는 저희가 오늘 을숙도 예, 핑크뮬리 보러 가려고 했는데
응, 응,
진짜 거짓말 조금 보태서 을숙도 도입부에서만 이 킬로미터 정도 정체 영상 차들이 들어가려고 네, 못 찍었네.
응, 응. 찍었어야 됐는데 그거를. 응, 아깝다.
그렇지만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계획을 변경해서 어, 그 부분 을숙도 강서구 쪽에 어, 경마공원 쪽으로 왔죠.
네.
와서 오늘 제가 돈을 좀 벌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진짜 여기 가족 단위나 커플 단위로 많이 오기 때문에 네, 괜찮아요.
네. 가족들이 진짜 많이 와요. 응, 응.
이전에는 뭐 일루미아 빛 축제도 하긴 했는데 뭐 지금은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끝났더라고요.
음, 음,
삼월 삼십일로 해가지고 끝났으니까 뭐 간단하게 도시락 싸서 피크닉으로 오셔도 되고 또 아, 하여튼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음, 음. 한먹 땡기러. 어, 어.
어, 일단은 어, 여기가 날씨가 너무 좋고 오늘 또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해서 풍경이 좋아서 여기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진짜 외국 같다. 응, 응, 응.
이제 들어가서 제가 우리 또
그쵸. 네. 저희가 어렵게 찾은 주차장입니다.
메텔 피디가 따는 법을 알려준다고 하니까
응. <laughs> 제가 좀 몇 번의 경험 있죠.
가보실까요?
네.
가. 식당.
응. 그리고
응.
참고로 경마장 안에는 먹을 곳이 별로 없어요.
저기 안에 실제 안에도 없어?
있어. 있는데 거기도 약간 분식이랑 짜장면 정도?
응, 응.
라면이었나 거기도? 그때도 라면을 먹었던 것 같아.
아니 근데 주변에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 왔는데
응. 거의 도시락 아니면 라면이야. 여기 지금 보면.
먹을거리가 부족하네.
음, 너무 부족해. 규모가 맞지? 이렇게 큰데.
관계자분들 여기 먹거리 좀 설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 그 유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부 라면 먹고 있어, 여기 보면. <laughs> 어, 어, 진짜.
김밥 아니면 핫도그 먹고 좀 그게 아쉽긴 하네.
음, 음, 음.
우리도 이렇게 라면 먹고 있습니다.
뭐 푸드트럭이 몇 개 있긴 한데 별로 장사 안 돼. 맛있는 게 없어.
그러면
응.
이 영상 보시면은 푸드트럭 사장님들 짜증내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자기들도 알아야 돼. <laughs> 응. 나중에 우리 저기 순환열차도 타자. 저 순환열차도 참고로 무료래요. 버스처럼 생긴 거 있죠? 근데 시설이나 이런 거 진짜 잘 돼 있다.
깔끔하다. 자, 이거는 저희가 버리고 가시는 거 <laughs> 하나 얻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게 막권이라고 여기다 체크를 해서 하는 건데 잘 모르겠어요.
네, 얻었어요. 네. 응.
근데
근데 저, 저희는 이게 펜 수감이 있길래 펜은 공짜인 줄 알았는데 사야 된다네요.
어,
<laughs> 그것도 지금 하나 빌려야 될 것 같아요.
사야 된다네? 아, 사올까 그냥. 어떡하지? 아까 버려진 거 있긴 하던데.
이거 많던데 하나 주워러 가야, 가봐야겠다. 일단 지금 벌써 팔 경주, 팔 경주. 지금 약간 시스템 알려드리자면 부산, 서울, 제주 요렇게 경마장이 있어.
음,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음. 어, 어.
그 중에 오늘 일요일은 부산도 경주가 있어서 부산 경주 보여주는 타이밍이 있고 서울 경주 보여주는 타이밍이 있어.
네. 음. 네.
저희가 조금 늦어서 좀 전에 부산 경주가 지나갔거든요. 이게 요번 타이밍은 서울 경주가 되는데, 음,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면으로만 보여줘요.
아, 어, 어. 서울 경주가 지금 세 시 오십 분이네?
그 요거 끝나고 다음에 이제 부산 경주.
어, 부산이네.
그럼 요거는 저희가 밖에 경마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네 시 십오 분. 그다음에 이거 따는 법 알려줘, 빨리. 따는 법 알려달라고.
따는 법, 팁.
<laughs> 알려줘, 빨리.
제가 한 세 번 정도 가봤는데 과천에 한번 가봤고 부산 여기가 지금 또 세 번째인데 어, 처음이니까 아저씨들한테 그냥 물어보면 돼요.
응, 응. 어, 어. 응.
아저씨 몇 번 찍어야 돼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 아저씨들이 대충 알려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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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과천에서는 천 원 가지고 시작해서 이천 원이 됐었어요.
이천 원 되고.
음, 요번, 저, 요번 말고 저번에 왔을 때 부산에서는 아는 언니 따라왔는데 만 원 가지고 칠만 원이 됐어.
어, 어, 어. 진짜.
어. 그래가지고 한정식을 먹으러 갔었죠.
오씨.
그러니까 한 번 하고 그냥 따면 끝내야 돼.
괜찮은데? 아씨.
알겠어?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는 사행성을 조장하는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천 원을 찍을 거예요.
어. 한 번씩, 제- 한 번 봤을 때, 천 원.
천 원, 천 원.
일단 이거 빌려가지고 찍고
네네. 한번 찍어보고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칠만 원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안 돼. <laughs>
자, 일단 이거 한번 빌려보죠.
네.
찍어.
저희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걸었어?
어, 칠천, 칠천 원.
눌렀어? 진짜 걸었어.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어. 만 원이다, 만.
보고 있어.
이번, 이번 일 번.
어, 맞네. 이 번 일 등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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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번 칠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칠 번.
칠, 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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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번, 오 번 했죠. 칠 번, 오 번.
어.
칠 번, 오 번. 아, 이 번, 오 번, 이 번, 이 번.
아니, 잠시만, 잠시만. 우리 이 번, 이 번, 칠 번, 삼 번 넣었나?
이, 오, 잠깐만.
모르겠다, 모르겠다. 다시 한번 보자.
잠깐만, 나 미친 것 같아. 왜? 이 번, 이 번, 칠 번이 들어왔나?
모르겠다.
이 번, 칠 번, 우리 이 번, 칠 번.
그럼 우리 천 원?
이 번.
칠 번.
이 번 들어왔고.
어.
삼 번?
삼 번, 삼 번.
칠 번. 이, 칠, 이, 칠 들어왔어, 삼 번에. 아니네. 삼 번에 두 명 들어온 거 아니야?
아, 잘 모르겠다, 나도. 네, 근데 해본 지 너무 오래됐어.
어? 삼 번도 들어왔고, 어, 이, 삼, 칠.
잠깐만, 이, 삼, 칠 등. 이, 삼, 칠. 우리 몇, 뭐인데?
그러니까 이 번, 칠 번, 삼 번 다 있어. 존나 많아.
모르겠다. 근데 이, 칠이 우리 연승에 붙은 거 같거든?
어, 어, 어.
그치?
어, 연승이 이, 칠.
어. 연승에. 어, 이, 이, 오, 칠. 일단 확인해보러 가겠습니다.
도박은 예, 세, 우리, 우리 세 게임 했지, 세 게임.
그래도 흥미진진했어.
예, 저희 세 게임 했는데, 만 오천 원 정도 잃었습니다.
어, 세 게임. 아, 네네네. 아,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시간이.
네, 그냥 재미, 재미는 있네요.
네네.
네. 약간 좀 그렇네, 나는.
아니, 근데 진짜 재미로 그냥 천 원씩 이렇게 걸면 하루에 뭐 이만 원 정도 써서 재밌으면 뭐 괜찮지.
<coughs> 예, 예, 예. 하는 거. 사실 좀 시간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게 좀 빨리 갔어.
응. 순식간에 지나가, 순삭.
순식간에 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웃으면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눈물이 난다, 맞지?
마무리를 하게 되었네요. 네, 오늘 어, 경마장 부산, 부산 경남 경마장, 예.
네네. 네. 네네.
하, 코스는 예, 오늘 일요일입니다.
오늘이 우리 일요일인가? 경마장이 부산에 경기가 없는 날도 있거든요.
네. 아, 예, 그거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예. 네네.
근데 지금 멘트가 안 나온다. <laughs> 예.
<laughs> 아까 흥분해서 잘 미친 듯이 하더니.
<coughs> 그냥 영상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laughs>
아씨, 그때는 딴 줄 알았지. 예, 어쨌든 예, 여기 경마장 사실 뭐 경기가 없더라도 어, 뭐 굳이 경마장에 여기 경기가 없더라도 여기 뭐 소풍으로 이렇게 와도 괜찮으니까
우리 진짜 딴 줄 알았어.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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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맞죠? 경기장이랑 건물.
와도 됩니다.
어, 여기 되게 좋고, 넓고 되게 좋아요.
네, 이제 저녁이 되니까 많이 쌀쌀하네요.
응, 응, 해가, 그쵸, 그쵸.
따뜻하게 다들 책 읽으시고 다음 주에 또, 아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갑니다.
안녕.